준비를 한 건 다 해야죠. 저 중노위원장님께 하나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예.
아까 그 앞에 우리 존경하는 홍영표 위원장님이랑 그리고 우리 김경협 의원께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그 이동걸 현 경남지노위 위원장을 선임하는 과정에, 추천하는 과정에 중노위에서는 음, 일 차 추천한 분들이 역량평가 미비돼서 빠졌고 이 차에서 해당 후보와 한 명이 더 추가로 되어서 그냥 내부적으로 위원회를 구성해서 추천을 하셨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 우리 선, 선정, 서류 선, 선정심의위원회, 서류심사위원회가 있습니다.
심의위원회에서 예, 그렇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이 차 때, 이 차 때 이동걸 현 위원장 밖에 해당 공고일자에 서류 접수를 아무도 안 했던 이유는 그 당시 노동부 내에 이미 내정이 돼 있다라고 하는 소문이 돌았었습니다. 이동걸 후보자가 접수를 하고 난 뒤에. 그래서 아무도 안 했었고, 그리고 접수 기간을 넘겼었고, 그 소문은 저희한테까지 왔었으니까 뭐 다 아는 얘기죠. 그리고 추가로 한 분이 하셨는데 이분이 누구인지는 아시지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김주목 씨가 같이 접수를 했습니다.
예. 예.
저는 김주목 씨가 경남지노위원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apply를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꺼이 들러리를 서준 것이지요. 그래서 이 선발 과정 자체도, 그리고 그 당시 내부위원, 외부위원 세 명과 내부위원, 내부위원 두 분은 여기 지금 계시지요? 점수를 주셨던 분, 두 분은.
우리는 점수를 주는 것은 아니고요. 내부 중앙노동위원회 서류 심사는 그, 그분들의 경력을 따져서,
아, 제가 말씀하시는 거는 그 내부 그거 아니라 팔월 칠일 날 있었던 고용노동부 선발시험위원회, 그리고 면접심사를 하셨던 분들을 말씀하시, 말, 말합니다.
아, 그런 고용노동부에서 관장해서 제가 거기까지는 지금 내용을 모릅니다.
고용노동부에서 한 분이, 실장급이 한 분 여기 계시고 오늘 여기 나오셨죠? 그리고 중노위에서도 한 분 가시지 않으셨나요?
음, 저희 한번 갔을 것 같습니다. 면접심사에는 갔을 것 같습니다.
면접심사는 갔죠? 예. 배점에 있어서 도덕성 부분에 굉장히 높은 평가를 주셨던, 그러면 그 당시 참가를 했던, 공직자로서 참가를 했던 그 두 분은, 노동부 공무원 직을 유지하고 계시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두 분은 민간인 불법 사찰의 증거인멸을 기하기 위해서 돈 사천만 원을 모금해서 전달한 것이 법적으로는 무혐의인 것은 맞으나 도덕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까? 왜냐하면 거기 평가 기준에 도덕 적인 공직윤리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데 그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점수를 준 걸까요? 위원장님?
그 제가 뭐 그 부분은 저 소관사항이 아니라서 뭐라고 추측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왜냐하면 지금 현재 대통령께서 우리는 역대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도덕적으로 완벽한 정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행정부의 수반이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해당 행정부 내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도덕적으로 완벽하지 않은 사람을 추천을 하는 것은 뭐 어떤 이유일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그 중노위의 심판국장으로 계시는 박동구 국장님 여기 와 계시는데 심판국장이 공모를 해서 외부 민간인이 된 경우가 있었습니까? 과거에?
외부에서요?
네.
있었습니다.
어, 이번 박동구 국장이 몇 번째 그럼 외부 인사가 되는 것이죠?
이게 개방직으로 된 것 자체가 두 번째로 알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했을 때 외부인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 박동국 국장이 두 번째. 이게 개방직이기 때문에 원래가 외부에서 충원해야 됩니다.
개방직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예, 오시는데 연임을 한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었죠. 이천구 년에서 십일 년까지 처, 처음 임기를 마치고 이 플러스 일 해서 일 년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도 너무나 잘한다라고 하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삼 년임째 들어가는 거죠, 다시.
그러, 그러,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사 년째.
그렇습니다.
이분이 그 유명한 선진노사연구원 출신이신데, 그리고 중노위 심판국장으로 있으면서 사업주 단체들의 강의 요청에 수차례 사전에 신고도 없이 응하여 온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 이, 그리고 그 전에 심판국장을 하시기 전에도 주로 사업주를 대변하는 노무 업무를 맡아 오신 분이신데, 이분도 그러면 지금 대통령께서 얘기하는 도덕적으로 완벽한 공직자에 해당되시는 건가요? 왜냐하면 중노위의 심판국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심판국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어느 한편의 에 대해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발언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자리인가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 결재 라인에 있어서 우리 이 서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박동국 국장은 뭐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만 그 능력은 사실 매우 뛰어난 분으로 모든 사람이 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박동국해서 서치를 좀 해보시면 우리 노조 누구누구 때문에 죽었어요 라고 하는 거에 몇 번 이름이 나오십니다.
그리고 사업주 교육, 상이나 이런 데서 그 주최하는 교육에 가서셔, 가셔서 교육해 주신 것도 좀 나옵니다. 저는 중노위, 지노위, 노동부가 왜 지금 와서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곱씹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점점 더 스스로를 공공의 적으로 만드시는가를 한번 곱씹어 보십시오. 정권은 유한하지 않습니다. 정권은 바뀝니다. 근데 저는 행정부는 연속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보는데 지금 노동부가 그런 행태를 하고 있는가, 그런 자세인가, 그걸 좀 봐줬었다면 좋, 어.
예. 그
박준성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준성 최저임금위원장님.
예.
네. 최저임금위원회가 결국 파행으로 된 것이 근로자위원회 국민노총을 참여시킨 것이었죠. 그것 때문에 결국은 양대노총에서 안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꼭 뭐 그 원인이 일부도 있겠지만은, 예, 그 최저임금에 대한 관심이 높으니까, 예.
그게 한 구십구 정도 되죠. 네. 자, 그런데 양대노총이 저 설마 최저임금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안 들어갔다는 말씀이십니까?
아닙니다. 관, 그 외부에 관심이 많고 이게 노사 간에 그 첨예한 교섭이 이루어지니까 그런 과정에서, 예, 예,
아, 됐습니다. 예, 그러면 되고요. 저는 발언이 거기서 끝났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자, 국민노총 몫으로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이 어느 노조 출신이신지는 아시죠?
예, 예.
서울 지하철 노조 출신입니다. 자, 서울 지하철 노조 지금 어떤 식으로 판결 나고 있습니까? 민주노총, 민주노총 탈퇴한 것이 유효하다고 판결이 나고 있습니까? 무효라고 판결이 나고 있습니까?
무효 후자 쪽으로 지금 판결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들어가서
예. 예. 예.
그런데 그 사람이 들어가서 그럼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근로자위원으로서 역할을 했는데 결국은 단 하나 남은 근로자위원으로 잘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 부분은 뭐
그 당시 최저임금위원회에 국민노총을 참여시킨 것이
우리 위원회에서 그 참여, 그 위원을 선발하는 과정에 직접 관여하고 있지 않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예.
최저임금위원장으로서 얘기는 할 수 있으셨죠. 노동부에다가.
어, 그
왜냐하면 그 논리가 노동부가 얘기하는 교섭창구 단일화 논리에도 안 들어가니까.
위원 위촉 과정에 뭐 위원장이 개입하는 거는 없습니다.
국민노총이 몇 명입니까? 이만 명밖에 안 되고 양대노총이 백오십만인데
예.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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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갖고 그, 그 비례를, 그 비율을 준 것이죠? 열 명 중에 하나를 준 건데.
그, 그 위원 위촉과 관련해서는 뭐 위원장이나 위원회에서 특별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됩니까? 국민노총이. 저는 최저임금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지금 그 이번, 요번에 파행이 된 것에도 책임이 일정 부분 있으시고 또 하나는 그런 위원을 선정하고 하는 과정에서 최저임금위원장으로서 적절한 행위를 하지 못했다.
예.
네, 마쳐주십시오. 어, 그 다음은 어, 심상정 위원님 마지막 질의해 주십시오.